공부를 다 끝내고 crispy glazed 도넛이랑 블렌딩 우유를 먹었다. 사실 그렇게 막 땡기진 않았는데 먹어줘야 할 것 같았다. 자기 전에 영상 편집을 하려고 했는데 폰을 조금 보다가 그냥 잤다. 부동산 직원분께 전화가 왔다. 화장실 타일이 떠서 공사하러 오시기로 한 날인데 당일이 되어서야 일이 있어 못한다고 하셨단다. 그래서 다른 업체를 알아봐 주셨고 목요일 오전 여덟 시 반에 오신다고 한다. 원래는 사 일 동안 사용을 못한다고 했는데 업체를 바꾸니 이틀로 줄었다. 오히려 좋다. 일찍 일어날 수 있으니 그것도 좋다. 일어나자마자 생식을 먹고 골프 연습장부터 갔다. 점심엔 라면이 땡겨서 끓여 먹었다. 후식으로 오렌지도 먹었다. 편집을 하다가 도서관에 가려고 했는데 비 소식이 있어 나가기가 싫었다. 고민 끝에 직공을 택했다. 집에선 공부가 절대 안 되는데 CCTV가 있으니 너무 잘 됐다. 침대의 유혹도 잘 참아냈다. 집에서 공부하니 자유로워서 좋았다. 카페처럼 음악을 깔아놓고 공부했다. 간식으로 엄마는 외계인 초코볼과 과일 그릭 요거트를 챙겨 먹었다. 무엇보다 화장실 가는 게 편해서 좋았다. 열 시까지 공부하다가 영상을 빨리 완성시키고 다시 공부하려고 했다. 바닥에 누워서 잠깐 쉬는데 삼십 분이 훌쩍 지났다. 녹음이 생각보다 오래 걸려서 공부 시간부터 채우기로 했다. 시간이 너무 빠르게 흘러가는 느낌이다.